야, 이광수! 뭐, 진짜 어차피 1층 갈 거면 엘리베이터 타고 가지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기 혹시 여기 팩스 어디 있어요? 비즈니스 센터. 감사합니다. 팩스 팩스죠?
너 오빠들한테 전화하기 전에 빨리 문 열어. 야, 이광수!
아, 작동법을 모르겠네.
너 종국 오빠한테 전화하고 있어, 지금?
광수야, 너 자꾸 이런 문자로 다 돌린다. 광수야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광수야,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.
왼쪽 상단 홈. 왼쪽 상단 홈.
저기요. 비즈니스 센터 열쇠 좀 주세요.
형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
알지?
지훈은 어디 있어요? 지훈은 어디 있어요?
잠깐 밖에 열쇠 가지러 갔어. 열쇠. 빨리 해.
형, 문 잠글게요 일단. 형, 나 형 문 열어줬어요.
알았어.
안 맞아.
야, 쟤 열쇠 갖고 왔어.
안 맞아.
나 정말 진짜.
내가 버티고 있을게요.
아, 잠깐만 있어봐.
형, 내가 버틸게. 형 안 들어가게 버틸게.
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 있어봐. 어?
아, 누나. 아, 누나. 아니.
너 누나한테 이러기야?
알았어, 알았어, 안 할게. 나 누나한테만 알려주려고 그랬는데. 재석이 형한테.
웃기지 마.
아, 난 진짜 재수가 없는 것 같아.
오빠, 여기 이게 나오는 거예요.
어. 잠깐만, 그게 나오는 건가?
거치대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홈 버튼이 뭐야? 홈 버튼.
여기
잠깐만, 이렇게 하고.
홈 아이콘.
시작. 나왔다.
전화, 아니, 이게 아니라.
이거 왜 나와, 이게?
아니, 주소를 눌러야 되는데.
아, 야, 이게 왜 나와? 야, 이게, 아, 이거 종이가 왜 나와?
아, 정지해봐요, 정지.
아, 뜨끈뜨끈한 종이가 왜 나와? 야. 아, 이게 왜 나오는 거야? 아니, 이게 왜 나와?
계속 나와.
야, 생종이가 왜 나와, 이게? 그쪽 팩스 번호를 생종이라고 알 수 있어요. 그러면요.
어떻게 하는?
아니, 써보긴 했는데.
받는 쪽에서 뭔가 보냈다는 걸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 빈 종이만 계속 보내시면.
내 이 답답한 사람들이랑 같이 일을 하고 있으니.
아, 그래서 붙어.
야, 그렇다고 동그라미 하나 써서 보내는 게
아, 이게.
나 이게 무슨 신호인 줄 알았어.
어딨냐?
우리만의 신호.
야, 그럼 뭐라고 써야 되냐? 아,
힌트. 여자는 누구고 남자는 누굴 거야?
그렇게 노골적인 힌트는 대답 안 해줄 거예요. 이게 질문을 해야죠, 질문.
이거지. 힌트를 주세요.
질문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계룡이. 네, 형.
광수 어디야?
저 지금 3층이에요. 네.
정말 네.
저 지금 재석이 형이요.
안 웃을 수가 없어, 정말.
재석이 형?
네.
아, 이거 뭐.
야, 재석이 형 뭐 찾았어?
이젠 거짓말 같지도 않아, 이게.
못 찾은 것 같은데 아직 뭘 얘기를 안 해요.
나 진짜 삼촌인 줄 알았어, 나 지금.
공유를 안 해요.
순간 삼촌인 줄 알았어, 나 이거.
야, 빨리 좀 캐봐.
알겠습니다, 형. 전화 다시 할게요.
빨리 캐봐. 알았어. 야, 너 힌트 못 찾았어?
예.
됐어.
알겠어.
전화 다시 할게요.
어.
네, 형. 형.
야, 너 이것도 거짓말이지. 전화 다시 할게요.
아니, 전화는 또 내일쯤 하면 되죠. 형.
남매라 그래야 되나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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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네는 누군가?
나로. 내가 찾았으니까. 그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아요?
그래, 알았어. 아이, 뭐 사인까지 해. 알았어, 이거 보낼게.
야, 아까부터 했는데 이제 가리는 거 뭐야?
됐어요. 진짜 무슨 영화에 나오는 그런 것 같다, 그죠?